다육이 외목대로 크는 아이들도 아주 아주 매력이 있죠. 근데 너무 오래 크다 보면은 뭔가 약간 좀 허전한 감이 있어서 아, 목대에서 좀 자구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들을 한번 가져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외목대로 크는 아이들 목대에서 자구 나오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다육이에 대하여 좋은 정보 드리는 다마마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아우, 속아요. 뒷걸음질 하다가 쥐 잡는다고 하잖아요. 제가 뒷걸음질 하다가 네, 알아냈습니다. <laughs> 다육, 다육 생활을 좀 오래 하다 보니까는요, 조금 이렇게 지켜봐줘야 할 아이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아, 너무너무 이제 뭐 오 년, 육 년, 칠 년 막 이렇게 해서 십 년이 넘다 보니까 처음에는 그냥 아, 너무 예뻤던 아이가 너무 좀 허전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던 중에 어, 이제 좀 병이 들어서 한쪽이 무너지는 걸 보면서 그래도 한번 지켜봐 주자 하고 지켜봤더니 세상에 요렇게나 요렇게나 아주 군생으로 군생으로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요거는 레몬 앤 라임이라는 그런 아이예요. 그리고 요 아이는 두, 이두예요. 그냥 한두짜리가 너무 크다 보니까 한두만 꽂아 있는 게 너무 안 예뻐서 어 이제 이두를 이렇게 합식을 해서 이두를 이렇게 심어 놨는데 처음에는 키가 이 정도 됐겠죠. 그래서 아주 보기가 좋았습니다. 근데 더 이렇게 크면서 너무 모양이 없는 거예요. 너무 삐쭉 커서 모양이 없는 중에, 아, 여기 좀 비춰주시겠어요? 여기 이렇게, 여기 보시면, 여기 가운데 보시면요, 가운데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문제가 생겨서 거기를 잘라줬더니, 문제 생긴 부분을 잘라줬더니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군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새로 나온 아이가 다시 목질화 되면서 그 잘라진 부분은 가려주고요. 해서 꼭 요렇게 일부러 요렇게 심어 놓은 것처럼 아주 멋스럽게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이제 나중에 약간 노란빛으로 물이 들죠. 물이 들었다 빠졌다를 반복을 해요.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목대이씨 키우는 아이들, 목대이씨 키우는 아이들이 또 저 건강하다는 것도 아실 거예요. 전혀 문제 없이 잘 커주고 있는데, 그래서 아, 여러분을 이거를 직접 알려드려야겠다 해서 제가 요 프릴 수연은요, 요게 지금 프릴 수연이거든요. 요 프릴 수연 오래된 아이를 위에만 잘랐습니다. 잘라놓고 지켜봤더니 지금 레몬 앤 라임처럼 이렇게 옆에서 목질화된 부분에서 다 자구를 틔워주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아, 그렇다면 아니 그 뭐, 오래되면은 그냥 목질화된 부분에서 자구는 다 나오는 거 아닌가 라고 또 생각하실 수도 있죠. 근데 보시다시피 지금 이 레몬 앤 라임 하나 똑같은 크기에 있던 아이는 그냥 위로만 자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 이 목대에서, 목대에서 이렇게 자구 내어주는 거를 인색한데, 어, 이제 위에가 생장점이 잘라지면서 이 아이가 뿌리는 살아있는 상태에서 살겠다고 자구를 내어주는 게 아닌가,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왜냐면 저는 뭐 식물을 무슨 과학적으로 연구한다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제가 키워보면서 경험하면서 그런 거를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과학적인 어떤 원리라 하고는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 모르니까. 과학적인 건 제가 몰라요. 하지만 키워보니까 이렇더라. 그래서 그 사람이 왜 그 동물도 그렇고 식물도 그렇고 그 번, 번식하는 거 있잖아요. 자손을 <laughs> 번식한다 그러죠. 그래서 생존 본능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고요. 그래서 요 아이가 지금, 지금 요게 다이아몬드 스테이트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잎장이 많이 짧아졌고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인데 요거는 지금 한몸 군생입니다. 아주 오래됐어요. 처음에는 이 화분에서, 이 화분에서 요, 요, 요 정도 한 오 센티미터 정도에서 사두가 이렇게 있었을 때 참 보기 좋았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아이가 목질화만 되면서 이렇게 이제 커만 가는 거예요. 커만 가면서 자구는 안 나와요. 근데 전에 제 영상을 보신 분은요, 한쪽이 망가져 갖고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와서 제가 희성미인하고 같이 이렇게 합식해 놓은 거 보신 분 또 기억하실런지 모르겠지만 그래요. 근데 크다 보니까 지금 한쪽이 무너졌습니다. 지금 이 아이와 이 아이는 달라요. 얘는 지금 병이, 병이 온 거예요. 이 아이는 지금 멀쩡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잘라 보려고 그래요. 여기를 잘라서 멀쩡한 부분까지 잘라 보겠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 이거 비교되시죠? 제가 처음에 요렇게 잘랐을 때는 이제 이런 거여서, 아, 이거 아직도 멀쩡한 데가 아니네. 그리고 더 잘랐어요. 조금 더 자르니까 지금 요렇게 지금 멀쩡한 부분까지 잘라 놓을게요. 그리고 요거는 또 제가 추후에 어떻게 여기서 자구가 나왔는지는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오늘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요, 어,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 거는 세월이, 세월이, 세월이 흐르면 흐를수록 하나씩 계속 위로 올라가요. 위로 올라갔을 때 이거를 계속 보고 있으면은요, 솔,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조금 이렇게, 어, 너무 단조롭기 때문에 짜증이 난다거나, 우리가 이제 예쁜 걸 보기 위해서 다육식물을 같이 옆에서 반려식물로 키우고 있는데 그걸 좀 벗어나는 그런 모양을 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이런 식으로 한번 여러분들 해주시면 훨씬 더 다육생활이 다채로워지고 즐거워지지 않을까 해서 목대 이씨 외목대로 크는 아이들에서 자구를 내는 방법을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 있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이 지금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방금 전에 설명드린 애 같은 경우는 지금 잘못된 부분을 잘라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보통 이러시면 만약에 얘가 외목대였어요. 그러면 여러분은 아마 이거 뽑아 버리셨을 거예요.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다육식물이 완전히 뿌리까지 썩지 않고 그렇다면은 좀 지켜봐 주세요. 생장점이 좀 망가졌어도 어, 좀 지켜봐 주세요. 옆에서 나올 수가 있어요. 생장점만 살아있고 다 그냥 죽었어도 생장점이 살아있다면 지켜봐 주세요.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게 휙 뽑아버리지 마시고 지켜봐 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지켜봤을 때 훨씬 더 나은 모습으로 아이들이 성장을 할 수 있다는 거를 지금 어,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혹시 외목대로 쭉 크던 아이가 지금 요거 지금 요 프릴수연, 이 아이도 지금 프릴수연인데 위에 잘랐다고 말씀드렸죠. 프릴수연을 제가 이제 아 지금 이거보다 더 목질화된 아이가 <laughs> 제가 잘라놔서 미리 지금 못 보여드리는데 얘가 아주 목질화가 됐어요. 그리고 이 정도 지금 목질화가 된 아이가 있다 하시면은요, 여러분들은 그냥 여기 위에를 자르셔서 요거 하나를 놓고 보셔도 괜찮아요. 요거 하나를 다시 꽂으면 다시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요 정도에서는 그냥 요 정도로 즐기시면 돼요. 요 정도로 가꾸시면 되는데, 이 아이가 키가 십 센티미터 정도 컸다. 그러면서 얼굴은 아주 작아져 있어요. 그러면 조금 뭔가 좀 어설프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여러분이 이제 조치하실, 조치를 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요렇게 해서 우리 맨날 말씀드리죠. 적심한다 그래요. 그죠? 적심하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적심이 어렵다 그러면요, 위에요. 위에 여기 맨 위에 요 생장점을 뜯어 볼게요. 생장점을 이런 식으로 뜯어 줄게요. 뜯어줘서 이 아이가 옆에서 자구도 나오고 또 여기서 또 얼굴이 몇 개씩 나오는 모습, 또 이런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저는 그냥 여러분한테 적심 말고, 적심 말고 요렇게 생장점을 좀 건드려 봤습니다. 건드려서 이 옆에서 자구 나오는 모습 그렇게 보여드릴게요.
정리를 해드릴게요. <laughs> 목질화가 돼서 외목대로 쭉 크는 아이들한테 우리가 풍성하게 자구를 받기 위해서는요, 요렇게 지금 생장점을 건드려 준다거나 아니면, 어, 만약에 한쪽이 무너졌을 때, 병이 왔을 때 깨끗한 부분까지 잘라 준다거나 하셨을 때는 자연스럽게 이 아이들이 요런 식으로, 어, 요런 식으로 군생이 다 새로운 군생이 된다는 거죠. 지금 요 모습 보시면 아직 애기라서 요게 눈에 거슬릴 수 있지만, 요 수연이 이제 잎장이 커져서 자리를 잡게 되면 여기 요 지금 잘려진 부분이 다 가려지면서 새로운 군생이 돼요. 그걸 보여주는 예가 바로 이 레몬 앤 라임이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육생활은요, 어, 그냥, 그냥 놓고 물 주고 하엽 대주고 약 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어, 다육식물 아이의 성질을 안다면은요, 훨씬 즐거운 다육생활을 하실 수가 있답니다. 또 여기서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에케베리아 아이도 그렇게 하면은 옆에서 자구가 나올까요? 에케베리아 아이도 자구 나오는 모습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렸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에케베리아 아이도 자구가 나오는데, 에케베리아 아이는 그렇게 목질화가 되기 이전에요, 그 얼굴에서 사이사이 둥글둥글해서 동글동글하게 옆에서 자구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에케베리아, 에케베리아보다는, 아, 에오니엄보다는 에케베리아, 에오니엄보다는, 에오니엄은 그 잎장 사이에서 자구를 많이 내어주기 때문에 에오니엄보다는, 에오니엄도 잘라도 물론 대에서 자구는 나오지만 에케베리아 아이 종류, 에케베리아 종류의 다육식물에 적합한, 어, 군생으로 만드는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아, 어떻게 이해가 되셨겠죠? 그래서 가정에서 혹시 다육생활 오래오래 하신 분들, 아유, 이걸 뽑아 버릴 수도 없고 갖고 있자니 좀, 음, 믿고 하신다면요, 과감하게, 과감하게 한번 도전해 보세요. 그러면 아주 예쁜 군생을 가지실 수가 있답니다. 지금까지 다마마였어요. 음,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